땅콩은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 미네랄, 비타민 등이 풍부하여 건강에 다양한 효과를 줍니다. 이제 땅콩의 주요 효능 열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혈압 조절. 땅콩에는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마그네슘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개선. 땅콩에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와 불포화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혈당 조절. 땅콩에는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와 당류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 땅콩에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류가 함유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땅콩에는 비타민 이와 아연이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뇌 기능 개선. 땅콩에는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 비 식스, 마그네슘, 티아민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뼈 건강 개선. 땅콩에는 칼슘, 마그네슘 등 뼈 건강에 필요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감기 예방. 땅콩에는 감기 예방에 효과적인 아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근육 회복. 땅콩에는 근육 회복에 필요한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운동 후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암 예방. 땅콩에는 항암 작용을 하는 폴리페놀류와 레진 등이 함유되어 있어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지금까지 땅콩의 효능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